혹시 물 대신 차만 마시면 더 건강해질 거라고 생각하셨나요? 사실 아무 차나 물처럼 들이키면 몸이 슬쩍 기겁할 수도 있어요. 녹차, 홍차, 우롱차. 이 셋은 카페인 숨은 고수들이에요. 커피보다 약하다고 방심하고 벌컥벌컥 마시면 하루 권고량 400mg 금방 넘어요. 속쓰림, 두근거림, 잠 안 오는 밤 마치 몸이 그만 마셔 신호 보내는 거죠. 특히 간 안 좋으신 분들 헛개나무차 조심해야 해요. 헛개나무가 술 깨는데 좋다니까 매일 드시는 분들 있는데 이게 또 간이 아픈데 파스 계속 붙이는 격이 될 수 있어요. 간 기능 떨어진 상태에서 고농축으로 마시면 오히려 더 부담. 실제로 독성 간염 환자 중에 헛개나무차가 원인이었던 사례도 있어요. 그럼 물 대신 뭘 마시냐고요? 보리차, 현미차. 이 둘은 뱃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잔잔한 선배님 같은 존재예요. 카페인 없고 장운동 돕고 맛도 순해서 물 대용으로 딱 좋죠. 단, 끓여서 식힌 뒤 유리병에 넣어 냉장 보관 3일 안에 마시는 게 안전해요. 결론? 차도 좋지만 결국 우리 몸은 맞는 걸 고르는 지혜를 가장 좋아해요.